그러니까 괜찮아요. 제가 기다릴게요. 그리고 2분 후 9시 14분에 확인을 하셨더라고요.
아픈가? 어, 알았어. 요 틈. 그렇지, 틈 열어둬야 되거든, 살짝.
죽어가는 모습까지도 진짜 아름다웠어요. 아니, 뭐 얼마나 좋으면 막 팔다리를 막 부들부들 떨고.
내가 널 구원해줄게. 네가 한 짓이라고 당장 말해!
우리 이제 사귀자. 알아, 지금 뜬금없는 거 다 아는데. 근데 나 너한테 거짓말한 적은 한 번도 없잖아. 그치?
아직까지 손만. <laughs> 아니 솔직히 그래 안고 싶잖아. 그래 안 왔다. 그러면 뽀뽀하고 싶고. 아.
나를 좋아한다면서 왜 아무 말도 없고 아무 생각도 없고 뭐지? 이러면 바로 얼마 안 지나서 문자가 오는 거지. 띠링? 뭐해? 이러면 다 끝난 거야. 쉽지, 간단해. 이 새끼 이거 취했네? 어?
생생하게 다 알아요. 제 지금 저 불쌍한 목소리 표정, 저 애가 저 골목을 돌아서 누구한테 돈을 가져다 주고 칭찬받고.
그날 나오기 싫다 그랬거든요. 근데 제가 억지로 불러내서. 안녕.
아, 너무 좋아. 인간은 그냥 화내는 기계인 거야. 나 지금 너무 화나.
내가 원하는 거 꼬리가 잘린 후에야 부랴부랴 애를 쓰는 인간일 때.
이광민가 좋아.
하나, 둘, 셋.